이가네입니다. 연산오골계 알을 아, 이십일 일 전에 사가지고 부화기에 넣었다가 제가 부화기를 돌린 이래 대참사가 났습니다. 대참사가 났었고요. 났고요. 에, 요지는 이렇습니다. 현재 한 마리, 이 한 마리가 살았는데, 에, 어니 뭔데 점프해 올라왔나? 야, 초초초. 이 부화기가 알친구 이 호인데요. 이 과학사에서 원래는 종이 박스 부화기였는데 알친구 일 호가, 그래서 이제 종이 박스가 이렇게 물에도 젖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불편하니까 이렇게 이제 뭐라 하나 알크릴 뭐, 뭐 포맥스 그런 재질로 이제 바꾼 겁니다. 그래서 출시가 되었는데 시험 삼아 이렇게 한번 써보니까 얘의 단점이 이제 안에 열 발산, 열 조절이 정확치 않아 가지고 <clears throat> 십팔 일까지, 임남 십팔 일차까지는 어느 정도 열을 잘 이렇게 온도를 맞추었는데, 전란을 이제 중지하고 부화 준비하는 삼 일 동안 내부 온도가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가 가지고 거의 뭐 알들이 십팔 일차부터 거의 대부분이 폐사했습니다. 근데 유독 알 세 개가 음, 꿈틀꿈틀 대고 있어서 어, 그 세 개 알을 이렇게 빼가지고 이제 부화를 어, 한번 끝까지 기다려 보니 이 녀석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. 스무 개, 스무 개 알 중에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. 제 부화 역사 중에 참 이런 일도 다 있나 싶은데 귀한 녀석이 되겠습니다. 와, 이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생존율을 뚫고 어, 살아남은 연산오골계 병아리가 되겠습니다. 현재 집에 닭장에 알을 품고 있는 어미닭이 있어서 그 어미닭의 품속에 넣어주려고 합니다. 어양 부화기, 원래 부화기 있는 속에다가 제가 넣어, 넣어놨더니 문을 좀 열어놨더니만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어 놀고 있었네요. 아, 이 부화기는 제가 봤을 때 음, 글쎄요, 종이 박스 부화기보다 오히려 더 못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 구멍을 하나 뚫어 가지고 문에다가 구멍을 하나, 못을 달고 가지고 구멍을 뚫어 가지고 아무래도 온도계를, 막대 온도계, 수온 온도계를 어, 넣어서 온도 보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에 이렇게 디지털 온도계를 두 개를, 둘, 두 개는 넣어 놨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온도 편차도 심하고 해서 제대로 온도 측정이 안 된 것 같고요. 그래서 막대 온도계를 예전 제가 하던 방식대로 넣어 가지고 온도 보정을 해주는 것이 맞지 않나 싶은 생각입니다. 음, 제 생각에는 음, 일단은 현재 집에 수탉이, 수탉 병아리가 이제 수탉이 어른이 되어서 요즘 얼마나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집에 알 중에 음, 보고 수정률을 보고 저희 집에 알들 중에서 이제 부화가 가능한 알이 있다면 그 알들을 한 번 더 테스트를 한번 이 부화기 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어쨌든 귀하디 귀한 연산오골계 딱 한 마리의 병아리 태어난 한 마리의 병아리. 너는 정말 특별한 소중한 아이다. 야, 어떻게 스무 개의 알 중에 너만 태어날 수 있냐. 와, 대단하다. 습도 조절도 사실 뭐 거의 제가 부화 직전에 해주지 않고 이렇게 그냥 에이 모르겠다고 놔뒀는데 이게 태어났다는 건 참 생명이 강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야, 너는 정말 잘 살아라. 이제 오늘 너 어, 농장에 어미닭, 알 품던 어미닭 품속에 들어가서 음, 엄마하고 잘 살아야 된다.